안녕. 여러분, 제가 엄청 오랜만에 마라탕을 먹을 거예요. 너무 오랜만이야. 나 오늘 너무 힘들었으니까 마라탕 먹어야 돼. 단무지. 분모자 너무 먹고 싶었으니까 분모자 먼저. 와. 고기랑 오늘은 꼭 옷에 안 묻히고 먹을 거예요. 엄청 커요. 아, 진짜 맛있다.
맛있다. 덥다. 저 단국대 축제 갔다 왔는데 쌈디가 진짜 잘생겼더라고요. 물론 마지막 무대여서 그 전까지 힘들어가지고 중간에 나왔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진으로만 봤는데 잘생겼어. 나오지 말걸 그랬어. 심지어 로꼬가 벗었대요. 나는 그 전 것까진 다 봤으면서 못 봤어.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. 사람이 너무 많아.
와, 분모자 또 있어. 대박. 안녕.